저는 2024년 파리 올림픽 승마 마장마술 국가대표로 나가게 될 황영식이라고 합니다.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가 승마장을 작게 하셨었어요. 부모님께서 저한테 작은 포니를 선물해 주셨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제가 말에 관심을 가지면서 본격적으로 좋은 교육을 해주실 수 있는 교관님도 이제 모셔주시고 승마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쉽게 설명드린다고 하면 말을 타고 피겨스케이팅을 하는 모래판 위의 피겨? 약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약속을 하고 서로가 서로한테 믿음이 있어야 되거든요. 항상 그 많은 과목들을 미리 사전에 항상 연습하고 약속하고, 그리고 새로운 곳에 들어갔을 때도 그 약속을 잘 지키면서 할 수 있게 조화가 굉장히 중요한, 저는 그 블루베리 드림이라는 말이 기억에 많이 남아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도쿄올림픽 출전권을 따고 제가 렌트했던 말을 두고 다른 승마장으로 옮기게 됐거든요. 그때 이제 제가 그 블루베리 드림이라는 말을 만났고 여러 사람들이 다 타내지 못했던 그런 말이었어요. 근데 그 말을 만나면서 너무나도 많이 배웠고, 그리고 이제 국제대회에서 73%라는 좋은 성적도 냈고, 파리올림픽을 준비하기 전에 그 배앓이라고 그 복통, 그 산통이 와서 말이 죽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 말을 저희 승마장에 이렇게 데리고 와서 같이 성장하면서, 그리고 또 그 친구를 제가 직접 안락사의 결정을 하고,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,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에 대한 그런 상황들을 제가 보면서, 그러니까 많은 복합적인 감정들을 느끼게 해줬었던 말이, 블루베리 드림이었었고, 그 친구가 제 승마 인생에 가장 도움이 많이 됐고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, 또 그때 코로나 시절에는 도쿄올림픽이 굉장히 또 협소하게 진행이 됐었던 상황이었었고, 하지만 모두가 축하해 줄 수 있는 경기장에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, 너무 많은 분들한테 응원도 많이 받고 관심도 굉장히 많이 주시는 상황에 좋은 성적과 내용으로 돌려드리면 되지 않을까라는 게, 승마라는 종목 자체가 비인기 종목이고 대중분들에게 이제 좋은 이미지로는 보여지지 않는 게 사실이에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선수분들은 본인들의 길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저희 한국 선수들이 정말 잘 돼서 세계 무대에서 또 유럽 선수들과 격차를 조금 더 줄여가는 그런 상황을 좀 전 만들었으면 좋겠거든요. 사실 이 승마라는 종목 자체가 유럽권 선수들에게 굉장히 유리한 스포츠고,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유럽 선수들과는 굉장히 갭이 많은 상황이고, 저로 인해서 유럽의 그 격차를 조금 더 줄일 수 있다면 사실 그거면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도 앞으로도 계속 노력할 거고, 또 승마는 선수 생명이 길기 때문에 제가 뭐 후배 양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한국 승마를 위해서 감히 제가 기여를 할 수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를 통해서 누군가는 올바른 승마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주신다면 너무 감사하지 않을까. 한국 승마가 지금 사실 침체기거든요. 인천 아시안게임 이후에 그런 이슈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좋지 않게 바라보는 시선이 이렇게 있는데, 저는 그런 시선들이 저로 인해서 좀 씻겨 나가고 승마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도 많구나라는 게 전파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.